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영국 웨일즈 안세혁,
문양선입니다.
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근본에 또 선교 기도의 밤 이렇게 분기별로 한다는 소식이 저에게 참 큰 힘이 됩니다. 왜냐하면 교회의 기도가 가장 큰 힘이 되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또 우리 선교팀장님 또 여러 선교부에 수고하시는 분들 같이 협력해서 이렇게 힘 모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도 주님의 뜻 안에서 우리 시드니 중앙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또 하시는 사역과 또 후원하시는 선교에 모든 기쁨과 감사의 소식만 전해오면 좋겠습니다. 저희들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계획하고 또 기도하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저희들이 현지 있는 여기 이곳 영국 웨일즈 카디프 난민센터에 어, 더 많은 난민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. 안에 그 음식 사역하는데 어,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이제는 뭐 몇 명까지 백오십여 명을 매일 음식 사역을 해야 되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.
백오십여 명,
체력적으로 좀 많이 지치지 않도록 기도 부탁드리고, 또 오신 분들이 마음 상하지 않고 충분히 음식을 통해서 위로와 사랑을 네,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더하여서 저희 한의원, 무료 한의원이 또 하나님 은혜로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. 어, 심각한 환자들이 또 많이 옵니다. 어, 다리를 아예 못 쓰거나 또 몸 전체가 불편하신 분들이 많이 오는데, 물론 의료를 통해 하지만 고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가 더 절실한 것 같고요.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는 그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또 올해는 여러 곳에서 손님들이 많이 오시고요. 어, 모로코, 이집트, 또 한국 여러 곳에 의료 관계된 손님들, 또 다른 사역 관계된 분들이 오셔서 많이 둘러보시기도 하고요. 또 어, 의료 관련해 가지고 제가 밖으로 해외에 나갈 일들도 예, 많이 있습니다. 그 삼월달 초에는 오만에 가가지고 중동에 계신 선교사님들을 많이 지원하는 기회가 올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직접 가서 의료를 가르치고요. 또 태권도 사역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도장 셋업하는데 좀 도와드리고 오고, 어, 오월 말고 유월 달에는 또 중동 선교 대회가 있는데 거기 의료를 제가 담당을 했습니다. 그래서 헝가리에서 모이는데 모이는 삼백여 명의 중동 우리 선교사님들이 어, 강건하실 수 있도록 그 기회를 통해서 잘 만나도록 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.
계속해서 저희들 소식 올려드리겠습니다. 늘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언제는 직접 이제 얼굴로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